골프 몬스터!
골프 몬스터. 세 개.
짝!
<laughs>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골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골퍼 송영입니다. 너 움직였어? 움직이지 마, 임마. 나 지금 하고 있는데 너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골퍼 송영입니다.
프로골퍼 쟈니케이입니다.
피스! 피스! 오늘 준비한 게 뭐죠?
자, 손목 움직임의 중요성인데요.
왜 시작부터 이렇게 웃으세요?
기분 좋았어요. 제가 좀 많이 탔지 않았어요?
오늘 기분 왜 이렇게 탔죠?
제 시합 때문에 제가 선글라스 쓰면서 이거, 이거 보세요.
아, 우리 우리 투오포 쭈아니케이가 와, 장난 아닌데요 지금?
이거 보세요. 네. 원래 하얘요. 피부 원래 되게 하얘요. 원래 되게 하얘요.
아, 아, 그렇죠. <laughs> 아, 시합 어떻게 잘 봤나요?
잘했습니다.
아, 이번에 그 시합 잘 봐서 이 방송 촬영 끝나고 다음 주에 또 이제 시합 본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네.
네, 본선 잘 치라고 한번 박수 한번 주십시다. 파이팅! 시합 잘 돼서 어, 상금 받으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맛있는 거 한번 쏜다 그랬으니까 네, 쏘게끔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오늘 준비한 게 뭐죠?
손목.
네, 손목 코킹이 아니고 움직임.
움직임. 네, 움직임.
그 코킹은 저희가 다음에 이제 초보자들을 위해서 쭉 해서 레슨을 나갈 거니까요. 그때 한번 다시 코킹에 대한 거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손목은 코킹만, 코킹만 돼야 되는 게 많잖아요, 원래는.
네. 아, 손목은 코킹이죠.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사실 손목이 이렇게도 움직이거든요.
아, 원래 움직여도 되는 거예요?
원래 움직이면 안 되는 거죠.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코킹만 신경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모르는 거죠.
아,
근데 사실 이렇게 되면 안 좋은 게 이렇게 되면은 헤드가 닫혀 있고 이렇게 되면 헤드가 열려 있잖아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사실 훅이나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건데 코킹만 신경 쓰다 보니까 이 부분을 많이 놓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 경험자로서 얘기하자면 이거 상당히 느낌 정말 안 와요.
네.
그러니까 스스로는 몰라요.
그쵸.
근데 정말 안 맞아요. 이렇게 어느 순간 되게 안 맞을 때가 있는데 문제가 이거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꼭 명심하셔야 돼요. 네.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어드레스의 손목 모양이 있잖아요.
네. 네.
이 모양이 사실 백스윙이랑 피니시를 갔을 때 최대한 어드레스랑 이 같은 모양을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네네네.
사실 손목이 움직이면은 페이스가 움직이는 거니까요, 같이.
음.
근데 이게 사실 자가 진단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본인이.
절대 안 돼요.
스윙을 찍어도 그냥 이렇게만 되지 스윙을 할 때는 모르거든요.
제가 해봐서 안 되니까 절대 몰라요.
네.
스스로는 알 수가 없어요.
모든 골프의 질병을 다 겪으신 분이기 때문에, 네.
그쵸. 다, 다 겪어봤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추어 대표라 얘기할 수 있죠. 안 좋은 대표.
아마추어 안 좋은 대표. 제가 아마추어 안 대표 입장으로서 자가 진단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는. 할 수 있는 분도 있을 수도 있나요? 제 입장에서는 몰랐어요.
프로들도 잘 몰라요, 이렇게 되는 거는.
아, 프로들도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저만 그럴 수도 있고요. 뭐. 왜냐면은 잘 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가 진단할 수 있는 좋은 연습기구가 있죠.
준비됐어요. 네네.
예, 투어!
홈플러스에서 구매를 한 건데 피지에이 투어라고 박혀 있어요.
네.
피지에이 투어 아닌가요?
타이거즈 있고.
아, 타, 아, 타이거즈 있는데, 타이거즈 없는데, 아, 차이가 좀 있네요, 그죠?
그, 큰, 예. 네. 네, 그쵸.
아, 타이거즈 있는 데서 만든 건가요, 그죠?
네. 뭐 어디서 만들었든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도움이 된다는 점이에요, 사실.
네, 네, 네.
이게, 이게 구멍이 하나 나 있거든요.
그죠?
이게 엄지손가락을 끼고, 구멍이 엄지손가락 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자, <clears throat> 감아주면은, 얼핏 보면은 뭐 손목 아대 같기도 하고 기부스 같기도 하잖아요.
그죠? 농구, 어, 그죠? 아, 이게 그거 같아요. 그, 인, 아, 인라인 스케이트.
인라인 스케이트, 네. 그 손목 보호대 같잖아요. 손목이 안 움직이면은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음,
자, 이게 이거를 갖고 이제 스윙을 하면은 아까랑 다시 느낌이 확 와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뻑뻑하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얘가 잡아줘요. 그래서 이걸 갖고 스윙을 할 때 느낌이 팍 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본인이 열리는 거고 닫히는 거고 느낌이 확 와요. 스윙 도중에. 스윙 느낌이 확 오기 때문에 이게 가성비 좋은 연습기구입니다.
제가 이걸 직접 해봤다 그랬잖아요.
네.
이거 사실 제가 연습하려고 산 건데, 어, 이걸
<laughs> 아니죠. 제가 샀죠. 네, 제 사비로 산 겁니다.
<laughs>
자꾸, 자꾸 그러시는데 제 돈으로 샀어요.
아, 아, 제가 연습하려고 살라 그랬는데, 근데 이게 <laughs> 아, 자꾸 내가 산 거 같지? 이게 정말 좋아요. 가성비가 가격도 싸고 좋아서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연습을 했었습니다. 근데 어, 나중에 보니까 프로들이 쓰는 이런 비슷한 장갑 도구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죠? 한번 보여주시겠어요?